권성아님, 유닛 투유의 탄생 썰이 궁금해요. 또 앞으로 유닛 투유의 활동이 너무나 궁금해요. 라고 하셨는데 어, 투유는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제가 어, 일본에서는 어, 태일이 형이 아무래도 노래도 잘 부르고 어, 굉장히 귀여운 이미지잖아요. 소장하고 싶은 이미지이기 때문에 어, 일본 비비씨 분들에게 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본어를 또 어느 정도 하니까 어, 또 그런 춤추는 유닛보다 어, 그런 노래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유닛을 한번 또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제안을 했는데 태일이 형이 흔쾌히 어, 그럼 한번 해보자. 어, 한국에는 한국 유닛 바스타즈가 있으니까 일본에 일본 유닛을 따로 내보자 라고 제안을 했더니 태일이 형이 어, 좋다고 네, 흔쾌히 생각해줘서 일 년간 회사에 쫄았습니다. 그래서 이뤄지게 됐고요. 앞으로 이제 오월 중순에 에, 일본에 가서 투어를 돌 예정인데 어, 저희 이제 일본 오리지널 투유 곡이 나올 예정이고요. 그 곡을 어, 공연에 오시면 들을 수 있습니다.